자, 남해 킹덤빌더 1966입니다. 네, 현관문 열고 들어가면 이거는 숙소를 이용하실 고객님이 주문해서 보내준 택배입니다. 택배 받아두고요. 자, 여기 처음 들어오면 안방입니다. 킹침대, 에어컨 있고요. 여기에 파우더룸, 화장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가면 거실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거실 쪽으로 나가면 여러분 거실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교실에 세탁기와 건조기, 야외 바베큐장 나가는 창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과 냉장고에 물과 삼겹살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베큐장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바베큐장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쓰레기통이고, 네, 바베큐장입니다. 바베큐장 여기 있습니다. 4인 세트, 여기 4인 세트, 8인까지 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바베큐 그릴, 이렇게 숯과 불판, 나머지 것들은 오시면서 준비하면 됩니다. 아, 다시 들어가보겠습니다. 자동에서 선물 주고요. 자, 다시 식탁, 4인 식탁입니다. 4인 식탁에 이렇게 해서 1층 화장실은 미끄러지지 않는 바닥으로 된 화장실. 여기는 데스크가 있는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에어컨 여기 있습니다. 에어컨 여기서 틀면, 선풍기가 같이 틀면 온 방 전체가, 거실 전체가 시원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풍기를 놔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자, 2층 올라가는데 들어가자마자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방이 오늘 방입니다. 여기에 침구류가 있고요. 여기 여름 침구류. 아직까지 밤이라서 낮에는 덥지만 아직 밤에는 아직까지 조금 쌀쌀한 게 있어서 혹시나 해서 여름 이불하고 같이 이런 이제 싱글 침대가 있는 방입니다. 2층 거실이고요. 자, 이렇게 화장실입니다. 여기 밖에 나가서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밖에 나가서 절대 담배 피시면 안 됩니다. 담배는 내부에서 절대 금연입니다. 금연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됩니다. 자, 여기 오셔서 편하게 쉬다가 가시면 됩니다. 남해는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넓고 대가족이 쉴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서두르셔서 예약하셔서 이번 무더운 더위 피하셔서 여름 휴가는 남해 킹덤빌더 1966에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름 성수기 고객을 위해서 삼겹살 600g 서비스로 드리고 있으니까 빨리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